이렇게. 아, CH는 이렇게 보면은 여기를 X라고 두면은
네. 네.
그러니까 코사인 C는 B분의 X잖아요.
네.
저희는 X가 궁금하죠? 또 양쪽에다가 B를 곱해주는 거예요.
아, 네. 오, 네. 어.
그래서 BH가 A 빼기 B 코사인 C가 되겠네요.
네.
그쵸?
아, CH가 지금 B 코사인 C니까요. 네네네.
이렇게 되고
네.
<laughs> 아하, 이렇게 이 친구가 되고요.
네.
AH가 B sin C. 여기서 AH가
네.
B sin C잖아요. 아까 그러니까 이렇게 됐을 때
네.
B분의 뭐 Y라고 하면은 얘가 sin A, 아 sin C 또 양변에다가 B 곱해줘가지고 B sin C가 되죠.
어. 아, 네네.